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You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ountains. Wanna make you smile with
네, 안 나오, 안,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그 얼굴만 안 나오면 되지 뭐. 어, 시카가 그거 되게 잘하거든.
맛있게 드세요. 무슨 맛이야?
당근 계속 치네.
이게 풀려가지고 오랜만에 갔지. 근데 밥 먹는 시간 하자 이거야. 그래서 많이 했어, 요새. 술 너무 많이 마셔.
음, 아, 얼른 저기,
그래갖고 쓸데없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들어.
그러네.
<laughs> 짱 크다. 우와. 일 리터야?
음,
다 먹을 수 있겠어? 나도 이거 좀. 어, 이거, 이거 말고. 이거 써도 되고.
이, 아, 이 사이즈? 아니, 이것보단 작아. 이것보다 조금 작아. 그리고 이런 붓이 한 두 개 있어.
음. 이거 다 같이 넣을까, 그냥?
음, 음, 음. 좀 이따 다 같이 넣지 뭐. 일단은 요것만 사두고. 응. 아, 머리만 넣는 거예요? 시카 내가 이걸 들고 왔거든? 이거를, 어, 안 들어가. 아, 턱도 그래. 그러니까 이거, 왜냐면 일단 젯소부터 하고.
아니 이거는 그 벽에 먼저 바르는 페인트에 잘 닿을
응.
요거는 먼저.
최대한 얇게 해야지.
잘, 잘 받칠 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형태.
응?
좀 이따 요거 바로 해줘. 어. 지금 아 원래 이거
이걸 두 번이나 발라야 된다고?
얇게.
두 번?
근데 그렇게 하면 그 페인트 발랐을 때 되게 잘 깔끔하게 보이던데. 아니 근데 오히려 지금 일, 일 리터로 이렇게 한 거예요?
어.
아, 사 리터까지 안 섞어도 되겠네?
근데 아직 남아있는 거.
아, 이건 뭐야? 거기서 알룬 소리가 나면 어떡해?
알림?
알룬 소리.
알림?
<laughs> 표준어를 쓰라고.
뭐라 하고? 뭐라 하고?
알타, 알타.
알, 앓는 소리를 낸다고 하니까 못
알는
모자.
알아먹겠잖아.
아, 끙끙거리는 소리.
알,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쳐야 돼, 묻혀야 돼.
잘했다, 근데.
그건 아름이가 했어.
아, 어.
확인할.
어, 그 와중에 또 칭찬하네.
아름이 좋아한다.
아, 여기 벽 마음에 드네. 누가 여기 이렇게 잘 칠했어.
좀 더 위에서.
피디님이세요?
좀 더 위에서. 확대, 확대.
피디님이세요?
감독님이 따로 있네.
확대, 확대. 근데 왜 이렇게 물이 많아?
어, stop it. Stop it.
붓으로 한번 닦아주세요.
형태. 아, 다 먹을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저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발라야지.
갑자기 카메라는.
그렇지.
물티 다 낸 거 같지 않아요?
아빠 발라.
그냥 다 막 섞어버렸어요.
혼자 하세요, 혼자.
얘는 그거 칠하지. 징징대? 이것도 다 칠하는 거야?
상관없어요. 다 바꿀 거예요.
얘는 못 바꾸잖아.
어, 형님.
응?
잠깐만 이거.
어.
형님 샤워하고 나왔어요?
어? 야.
아, 아, 참 대박.
잘 확인해보자. 이게 밑으로 가야 된다는 게 겹칠 때? 그렇지. 아.
이해했나?
그러면
저는 왜 이렇게 많이 묻었죠?
그러니까 그, 오히려 그거 입으면 우비에서 우비에서 묻어가지고
아니, 우비, 우비, 어, 양말. 양말도 다 묻었네.
어, 완전 완전 깔끔.
아유, 어떻게 집에 가지? 아, 지하철 타야 되는데, 사십 분. 좀 창피하네.
그리고 아 예상 못했죠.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그쵸? 어차피 이 바지는 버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래도 갈 때 지하철 타면
갈 때 좀, 좀 어두워지고 가야겠다.
아이고.
아, 아, 아. 그래도 완전 깔끔해졌다. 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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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게 저 거의
음.
쉬. 응?
시카, 나 귤 하나만 까줘. 손이 너무 더러워.
까달라고?
어.
어, 귤 맛있다, 근데.
항상 고민되거든. 이거 샀는데 내 취향이 아니면 어떡하냐.
이게 약간 쉬지도 않고.
그러니까요. 오빠는 인정하는 거.
그럼 콜라면.
인정하는 사람 멋있지.
난 콜라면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깔끔.
아, 이쪽, 이쪽 더 당겨야 되나?
태원이 니 좀 더 땡겨야 돼.
네.
음.
어, 난 지금 힘들거든. 깔개 같은 거로 깔아보면. 아, 여기.
괜찮아.
아, 나 여기 왁스를 써갖고.
곱창 떡볶이.
에이, 맛있겠다.
오.
요새 나는 거 보여?
좀 보이긴 하네.
그것도 맥주.
저도 맥주요.
오, 오늘 맥주.
소맥?
소맥, 소맥.
소맥?
소매?
가득.
아리가또.
소주 약하게.
니는?
어, 오빠 뭐.
좀 더?
아니, <laughs> 왜 그래?
아니, 아니, 그 사람마다
니는 안 마시나?
나
비율이 다르니까.
네.
비율 신경 안 써요?
음, 저 상관없어요.
노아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 그럼 뭐라 하지?
어?
はい。
그 바다
大丈夫です。
はい。
아,
아니, 그,
뭐 大丈夫? 아,
천만에요 그거?
드시라고 하면 되지.
천만에요, 천만에요.
どういたしまし て.
그, 도주하면 되지.
どういたしまして。
どういたしまして.
どういたしまして.
어렵죠?
도, 너 처음 듣는데?
맥주 없는 사람.
どういたしま して, 천만에요.
맥주 없는 사람.
나있다, 나있다.
도
응, 파닭소스 아니야?
처음에 그렇게 클레파술로 그랬나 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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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닭소스 부어보면 돼요?
찍먹?
찍어 먹어?
<laughs> 뿐이지 이상한데.
응.
시카 이거 좀 퍼줄게.
음, 맞죠.
젓가락도.
발라 먹으면 돼.
얘를, 얘를 이렇게 발라 먹으면 돼.
음.
I want it all.
젓가락을 좀
Queen on the throne, call you royalty. Me and you together, that's loyalty.
싫은 같은데.
House in the hills and we out chasing thrills, so you living like the woman you were born to be. I'ma never let you fall, I'ma never let you down, I'ma never miss a call, I'ma always lift you up, I'ma always give it more, cause you got it, got it, got it.
Got it, got it, got it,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Your body to your smile, want you to my own. You got it, got it, got it all. And I just had to let you know. Want it all.